사랑의 하나님, 누구보다 값없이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많은 이들 가운데 택함 받은 한 사람으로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 감사드립니다. 무덥고 지치게 만들었던 여름이 가고 어느덧 가을의 맑은 하늘과 시원한 바람이 우리를 조금씩 반겨주고 있는 요즘입니다. 여름 내 지치고 힘들었던 우리 몸과 마음을 다시금 힘을 내 깨워 일으켜 남은 한 해도 의미 있고 풍성하게 보낼 수 있게 하옵소서. Clean Summer Holiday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 예배합니다. 나태와 게으름에서 벗어나 예배에 집중하게 하시고 각자 맡은 일들을 기쁨과 감사로 하게 하시며 함께 나가는 그 속에서 예수를 발견하게 하옵소서. 여러 가지 상황으로 고통받고 아파하는 이들을 기억하사 그들에게 위로와 치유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상황 너머에 계시는 특별한 그분의 존재를 늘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. 저희들에게 늘 귀한 말씀을 온 힘과 열정을 다해 쏟아 부어주시는 허태수 목사님, 영육간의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목사님의 가르침을 따라 또 다른 예수의 삶을 알고 세상에 맞서며 묵묵히 좁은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. 성함의 지체인 교회학교, 학생부, 교사들을 기억하시고 맡겨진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게 하셔서 후대에 큰 믿음의 일꾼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믿음의 멘토로서 잘 이끌어줄 수 있게 하옵소서. 찬양과 악기로 돕는 손길이 예배드리러 온 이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과 위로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헌신과 섬김이 하늘에 닿게 하옵소서. 지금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늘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로 힘을 얻고 삶 속에서 예수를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